혈액암은 초기 증상이 뚜렷하지 않아 침묵의 암이라 불립니다. 특히 60대 이상에서 많이 발생하지만 피로감이나 체중 감소처럼 흔한 증상으로 시작돼 알아채기 어렵습니다. 혈액암의 가장 중요한 신호가 하나 있습니다. 바로 밤에 이유 없이 흘리는 식은땀입니다. 실제로 혈액암 환자 10명 중 3명은 잠잘 때 땀이 날 정도로 흠뻑 젖는 경험을 합니다. 암세포가 염증 물질을 분비하고 이에 면역 반응이 일어나면서 생기는 현상입니다. 여기에 발열, 잦은 감염, 빈혈, 원인 없는 뼈 통증이 함께 나타난다면 꼭 확인이 필요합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급성 심근경색을 겪은 사람은 혈액암 위험이 약 1.5배 높다는 결과도 있습니다. 이유 없는 밤새 식은땀이 2주 이상 지속되면 병원을 꼭 방문하시고 정기 혈액검사로 백혈구, 혈소판 수치 확인하세요. 주 3회에서 4회 30분 이상 가벼운 유산소 운동과 녹황색 채소를 충분히 섭취하시고 가공식품 붉은 고기는 줄이셔야 합니다. 작은 신호를 알아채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가장 큰 힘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